시간에는 네, 손정의 자산운용도 거절한 사천억 슈퍼 개미의 이야기입니다. 아, 그 사람은 어떤 식의 그 매매를 해서 이렇게 돈을 많이 모았는지, 네, 실전 매매 기법, 어, 그 매매 기법 무엇인지, 네, 그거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사람인지 한번 볼까요? 자, 이분인데, 네, 지금 모니터도 상당히 많이 여러 대 보고 있네요. 자, 그 본명은 이제 코테가와 타카시라는 본명을 갖고 있고요. 일본 사람이고요. 그리고 출생은 칠십팔 년생입니다. 네, 저보다는 나이가 좀 어리네요. 어, 그리고 출신지는 이렇게 돼 있고요. 현재 거주지는 도쿄도에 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사람이 이제 비엔에프라는 그런 그 name으로, 별명으로 유명한데, 자, BNF, 과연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는지 이분의 어, 몇몇 에피소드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볼까요? 어, 그 사람이 이제 존경하는, 이분이 BNF, 이분이 존경하는 사람이 미국 투자자입니다. 그 미국 투자자의 이니셜을 꼬아서 만든 게 바로 비엔에프라는 그런 별명이 되고 있고요. 어, 또 이 사람이 이제 주목을 받게 된 것이, 어, 이천오 년도에 일본에 상장되어 있는 그 제이컴이라는 주식을 주문을 실수를 잘못 넣게 됩니다. 근데 그, 어, 잘못된 그 주, 주문 실수가 오히려 이십이억 원에 아주 뭐 엄청난 그런 수익을 내는 그런 상황이 벌어져서, 어, 제이컴 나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이십이억 엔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이백이십억 정도 되겠죠. 자, 한 번에 엄청난 그런 수익을 거둬들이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점심시간에는 네, 컵우동으로 끼니를 때워요. 여기 뭐, 예, 뭐 우동 같은 거, 라면, 네, 컵라, 우리나라로 치면 컵라면 같은 거, 예, 그런 걸로 이제, 어, 네, 튀김 우동인가요? 네, 그런 거 먹고 이제 끼니를 때운다고 하는데, 야, 이건 뭐 돈이 없어서 이렇게 때우는 게 아니라 주식에 집중하기 위해서, 또 너무 배가 부르거나 그러면 이제 주식에 집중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졸리니까, 어, 아주 뭐 이렇게 철저하게 자기 관리를 잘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운전은 직접 하지 않는다고 해요. 네. 오로지 그냥 주식만 이렇게 파고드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신용카드가 없고 현금도 거의 갖고 다니지 않는다. 뭐 이런 소식, 이런 내용이 좀 알려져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유명한 일화가 이 손정의 사장과 회담을 했을 때 이 자산운용을 부탁을 거절했다고 합니다. 대단한, 어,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자, 본인이 그렇게 돈을 잘 많이 벌면은 굳이 뭐 자산운용을 또 힘들게 할 필요가 또 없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하는데, 이 손정의 회장, 어떻게 보면 좀 뻘쭘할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런 일화가 있다는 것도 상당히 유명한 일화라고, 어, 우리가 알고 있죠. 자, 이분의 자산 현황 어떻게 됐을까? 네, 모니터를 주시하는, 네, 모니터 보는 눈은 아주 아까 처음에 봤을 때 그 눈과는 눈매가 너무 다른 것 같아요. 네, 사진상 나오는 거지만 다른 것 같습니다. 어, 자산 그 현황을 보게 되면은, 어, 이천 년도 시월에 이제 시작을 하네요. 어, 백육십팔만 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천육백오십만 원 정도 수준. 예, 그러니까 투자 금액이 아주 많이 뭐 이렇게 시작한 건 아니에요. 예, 보시는 것처럼. 근데 그 다음에 말에 이천오 어, 그, 그해, 그해 당해 말에는 이백팔십만 엔. 어, 그러니까 제법 수익을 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일 년 있다 보니까, 예, 이백팔십만 엔이 육천백만 엔으로 이렇게 엄청나게 불어나게 됩니다. 이게 열 배도 넘어요. 예, 어마어마한 그런 수익을 기록하는데, 야, 이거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계속 벌어들여 가지고, 어, 현재는 이천칠 년도에는 사백억 이상으로 이제 추정이 된다고 하고요. 네, 사백억. 그러니까 지금 이천십구 년도니까 아마 돈이 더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그때 돈으로 이천십칠 년도 기준으로, 어, 사백억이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은, 어, 사천억 원이 넘는 돈을 현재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예, 작년 기준으로, 어, 현재는 이제 부동산 매매 주, 어, 그 주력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음, 그 투자 기업들에서 나오는, 예, 주식을 뭐 또 안 하는 건 아니죠. 그 투자를 한, 음, 투자한 주식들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배당금을 받을 거 아닙니까? 그 배당금, 예, 우리나라 치면 삼성전자나 현대차 이런 거 사가지고 배당금이 돈이 이렇게 많으면 배당금만 받아도 돈이 엄청나겠죠. 아무튼 그걸로 이제 생활비하고, 예, 또 남는 돈으로 부동산 투자비가 뭐 나올 정도라고 하니까, 예, 얼마나 그 부자인지, 예, 슈퍼 리치인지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분이 사는, 예, 그분이 사는 그 맨션이라고 하는데, 어, 매매가는 사십억 원 정도, 예, 또 현금으로 전부 샀다고 하네요. 아무튼 뭐, 어, 상당히 좋은 그런 맨션, 고급 맨션에 살고 있는데, 예, 보시는 것처럼 이게, 예, 뭐, 내, 그 안에 가구도 별로 없어요. 예, 되게 뭐, 어, 한적한, 한산한 그런 분위기인데, 어, 여기 이거 라면 먹는 것 같네요. 컵라면. 아까 이제 화면 보여드렸던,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끼니를 때우고, 어, 또 주식에 이렇게 집중하고, 어, 이렇게 매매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과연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을까? 한번 이제 실제 한번 볼까요? 자, 이분이 주로 취한 매매 방식은 뭐 아니면 네 가지 정도로 우리가 요약을 할 수 있는데, 어, 첫 번째로 이제 시, 어, 수익 매매 위주로 매매를 했다고 합니다. 뭐 단기나 중기보다는 이제 뭐 중장기도 하고 뭐 단기도 했겠죠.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이제 주로 했던 거는 예, 수익 위주로, 어, 그러니까 며칠 이렇게 흐름을 봐서, 어, 이제 상승하는 추세로 가고 있으면은 그 주, 주식을 매수했다가 상승하는 추세에서 이제 고점이 될 수 있는 위치에서 이제 매도하는 그런 방식이겠죠. 어, 계속 기다렸다가 이제 변곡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찾아서 매매하는 그런 방식을 취했다고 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또 주-, 어, 유명한 게 장 종료 전에, 어, 매수를 해서 장 시작 후에 매도하는 그런 전략을 취했다고 합니다. 이게 보편적으로 이제 우리 종가 매매하는 거죠. 네, 종가 매매 이런 식의 그 매매도 좀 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단기적인, 예, 단기적인 그런 매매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뭐 주, 어, 수익 매매도 하고, 예, 단기 매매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목을 선택하는 그런 기준, 예, 종목 선택 기준은 업종 대표주보다는 추종주 위주로 매매를 했다고 합니다. 자, 업종 대표주, 뭐 예를 들면은 이제 뭐 그 뭐 철강주다. 그러면 이제 포스코 같은 업체가 있겠죠. 근데 포스코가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은 어, 이제 그, 그에 이제 뭐 같이 이제 움직여주는 뭐 동국제강이라든지 뭐 세아베스틸이라든지 뭐 현대제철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제 뭐 중소형, 어, 철강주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 예, 그런 종목들은 이제 어, 대장주보다는, 에, 그 업종 대표주보다는 그런 종목들이 약간 뭐 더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그 흐름이 있, 있다 보니까 아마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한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그렇게 매매를 많이 하시, 많이들 하시죠. 예, 아무튼 그런 식의 매매를, 어, 취했다고 하고요. 자, 그리고 가장 이제 그분의 대표적인 어떤 매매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매매 방법인데, 자, 이십오 일 이평선의 그 가격 괴리율을 이용한, 예, 그런 매매를 또 추구했다고 합니다. 아, 이게 어떤 매매냐면은, 여기 이제, 여기 차트상에서 이제 나오는데요. 어, 요 라인이 이제 요 중간에, 예, 중간에 이 라인이 이십오 일선입니다. 이십오 일선. 예, 보통 우리는 이제 이십 일 이평선을 보는데, 이분은 이제 이십오 일선 이평선을 어, 그 사용했다고 합니다. 아마 일본에서는 뭐 이십오 일선을 좀 보고, 보고 있나 봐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어, 오 일 거래일로 해서, 어, 이십 일선을 보통 보죠. 예전에는 우리나라 이제 토요일날 거래했을 때 이십오 일 이평선을 보기도 했습니다. 예, 저도 이제 그전에는 그렇게 본 거, 본 것 같은데, 아무튼 이제 계속 이십오 일선을 이용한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자, 이십 일 이평선, 이십오 일 이평선의 어떤 괴리율을 이용한다. 이 괴리율이란 것은 이제 이격도를 말하죠. 네, 벌어진 가격에서 이제 그 차이, 차이가 많이 벌어진 정도를 이제 괴리율이라는데, 그 괴리율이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어, 매수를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실제 이제 그분의 어떤 매매 그 방법이 좀 나오는데, 이렇게 이제 첫 번째로, 네, 첫날 이렇게, 어, 들어갑니다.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렇게 들어가요. 네, 들어갔다가 이제 그 다음 조금 이제 올라가니까 또 팔아요, 여기선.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또 다시 매수가 들어갑니다. 다시 떨어지니까. 어, 그리고 또 다시 이제 올라가니까 또 팔아요. 이렇게. 어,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저점에서 또 매수하고. 뭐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눌, 이렇게 상승하는 그런 과정에서도, 상승하는 과정에서도 이제 주가가 그냥 계속 오르진 않잖아요. 중간에 이제 올라갔다 떨어졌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가지 않, 가, 어, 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그것까지도 이제, 어, 매매를 하면서 가는, 에, 그런 이제, 어, 상승 추세를 보면서도 저점을 매수, 고점 매도하면서, 어, 수익을 계속적으로 끌어가는, 아, 그런 그 아주 전략적으로 좀, 예, 그 탄탄한 전략을 그 가지고 매매를 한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십오 일 이평선의 가격 괴리율을 이용해서 이렇게 좀 매매하는 방식, 우리나라에서도, 어, 실질적으로 이제 이런 방식으로 이제 매매하는, 어, 그 분들도 많은데, 어, 이게, 이게 뭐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사실. 그리고 이 원칙도 뭐 명확한 어떤 자기만의 그 면, 어, 원칙이 없으면은 요 원칙 갖고 성공하기가 그렇게 어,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어, 이런 매매가, 그러니까 하락하는 장에서 이제 반등을 이용하는 시기에 이제 주로 사용할 수 있, 있는 그런 매매 기법인데, 어, 요게 이제 보편적으로 봤을 때, 어, 아주 뭐 그 잡주, 소위 말하는 잡주 같은 경우에는 이게 괴리율만 이게 상당히 많다고 해서 이게 무조건 좋은 게 아니거든요. 괴리율이 높다고, 뭐 높다고 해서 어, 주식을 덥석 잘못 매수했는데 그 종목이 갑자기 없어져 버리는 상자 폐지가 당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괴리율만 높다고 이게 매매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괴리율 이용하는 매매는 주로, 어, 대형주, 예, 아주 우량한 그런 종목들이 전체적인 시장의 움직임이 안 좋아서 이렇게 떨어지는, 업종의 어떤 흐름이 안 좋아서 떨어지는 일시적인 어떤 하락이 나오는 그런 경우가 있, 있어서 어, 그런 종목을 이제 노리는, 예, 그런 전략, 어, 그런 것들로 이용하는 것이 좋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예, 오늘 비엔에프의 어떤 매매 방식에 대해서 한번 어, 네 가지 정도 요약해서 알아봤는데, 자, 오늘 제가 원래는 강의를 좀 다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다음 시간에 어, 실질적으로 요 비엔에프의 어, 매매 기법을 어, 제 나름대로 제 거기다 생각을 가미를 시켜서 더 확실하게 매수 포지션을 잡는 어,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방송 여기서 마치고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면은 제가 바로, 어, 이 탄, 어, 실전 매매, 예, 그 자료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